나를 나의 죄를 사하시고 사망 권세에 매여 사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시간이고 만나기 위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처음이 태초가 있고 끝이 있습니다. 종말이 있죠. 그래서 기독교는 종말론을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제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로운 세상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 안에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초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주님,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을 우리는 재림의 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이에 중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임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언젠가 주님께서 오시면 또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우리는 새로운 천국과 새로운 새하늘, 새 땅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대림절 기간에 무엇을 하느냐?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도 깨어 있어서 기다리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종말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비유가 세 가지 나옵니다. 그 중에 열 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것을 대비해서 기름을 미리 준비했지만 다섯 처녀는 준비하지 않고 잠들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신랑들이 닥쳐서 이제 기름을 준비한 자매들을 같이 데리고 가고 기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왕좌왕하던 이 분들은 못 가게 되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 주는가? 깨어서 기다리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걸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종말의 징조를 말씀하는 가운데 나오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분들은 주님께서 언제 오실 것이다 라고 날짜를 제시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제가 기억하기로 천구백구십구 년 뭐 마지막 시월 얼마에 이천 년 되기 전에 주님 오신다던 다미선교회가 있었습니다. 지금 그분들 다 어디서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다 천국 간다고 다 흰옷 입고 앉았던 거 방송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아마 또 나올 겁니다. 세상이 어지럽거나 전쟁의 위기가 있으면 반드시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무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이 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가르쳐주면 실컷 자다가 그때부터 준비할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 시험을, 시험 날짜 가르쳐 주잖아요. 그건 좋은 거죠. 근데 시험을 언제 볼지 모르고 공부하라고 하면 그날 배운 걸 그날 집에 가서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시험 날짜가 있으니 미룬단 말이에요. 아니, 중간고사 아직 멀었으니 나중에 하자. 우리에게 그렇게 될까 봐 하나님께서 우리가 언제 올지 모르니 항상 깨어 준비하고 기다리라고 가르쳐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세가 되면 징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같이 봉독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아멘. 이것이 징조입니다. 그러니까 말세에는 징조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어떤 날 언제 올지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중요한 건 주님이 언제 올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항상 깨어 기다리고 있는가 아닌가가 중요합니다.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특별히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기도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데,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깨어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 거 하나 더 붙죠. 뭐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앞에 온갖 지뢰와 덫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우리 믿는 자들에게 세상이, 우리가 믿지 않을 때 세상은 좋아 보이고 뭐 다 그렇게 사는 줄 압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을 갖기 시작하면 세상이 어떻게 보이냐? 전부 위험한 곳으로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터에 가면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지뢰입니다. 저는 최전방에서 근무를 해봐서 지뢰밭에 앞에 서서 서본 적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그 돌에 굴러가지고 그 지뢰가 터지는 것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뢰를 깔아놓는 것은 그 지뢰를 밟고 못 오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간을 지연하기 위해서 지뢰를 깔죠. 그러면 적이 이제 시간을 오려면 거기를 밟고 와야 되니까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 폭탄에는 대인지뢰도 있고 또 전차, 대전차 지뢰도 있고 발목 지뢰도 있습니다. 발목 지뢰는 발목만 나가고요. 또 대인지뢰는 사람들이 죽게 되고 대전차 지뢰는 큰 차나 전차들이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참 무서운 거죠. 그리고 덫이 있습니다. 덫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짐승을 잡기 위해서 놓은 덫이잖아요. 걸리면 이제 잡혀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삶에 그런 지뢰와 덫이 우리 삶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스스로 조심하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말씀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삼십삼 절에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뢰를 매설할 때 항상 지뢰를 매설한 사람들이 지도를 그립니다. 어떤 지도를 그리냐? 지뢰를 안 묻은 지도를 그려서 자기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들거든요. 저는 온통 지뢰 받친 세상, 덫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책이고 동시에 그 지뢰들과 덫을 밟지 않고 지나가게 하는 구원의 비밀의 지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냐? 방탕함과 술 취함으로 생활의 염려로 살아가게 됩니다. 방탕함은 성적인 타락이나 도덕적 타락을 말하죠. 사랑하는 사람끼리 결혼하고서 타락하고 무너지는 가정을 많이 봅니다. 성적인 타락을 통해서 사람이 어떻게 망가지는가를 우리가 보죠. 방탕한 자, 술 취함, 술 취함 뿐이겠습니까? 마약이나 어떤 다른 것에 취하고 약물에 취하고 도박에 취하고 그래서 많은 인생들을 바로 가야 할 인생을 제대로 가지 못하고 스스로 망가뜨리고 버리는 사람을 우리는 수두룩하게 봅니다. 삼손의 인생도 결국에는 방탕함으로 인하여, 여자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져서 결국 하나님 주신 재주와 능력을 다 상실하고 두 눈을 뽑힌 다음에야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 인생의 덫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삶은 더 엉망이 되고 도덕적 타락과 방탕한 삶은 인간을 더욱더 피폐하게 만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방송을 보니까 방탕하고 성적인 타락을 했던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는 자기 아들을 이렇게 가르치더라고요. 자기 아들에게 항상 네 가지를 하지 마라. No drink, no cigarette, no drug, no tattoo. 즉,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마약하지 마라, 문신하지 마라. 이 네 가지를 가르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성적인 타락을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 저는 그래도 그가 대통령 자리에 오를 수 있을 만한 마인드를 가진 건, 여러분, 트럼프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콜라만 먹습니다. 콜라 그렇게 좋아해서 콜라를 마시는데 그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자기 형이 알코올 중독으로 죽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약 중독과 약물 중독과 많은 중독 때문에 인생을 허비합니다. 멀쩡히 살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도박이나 이런 것으로 인생을 망가뜨리는 삶을 우리는 부지기수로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 앞에 인생이 어찌 지뢰가 없고 덫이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 생활의 염려를 꼭 기억하십시오. 생활의 염려를 하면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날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그날은 구원의 날이지만 믿지 않는 많은 분들에게는 안타깝게도 그날이 심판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생활의 염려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내가 무엇을 먹고 살까? 어떻게 살까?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렵고 이렇게 되면 결국 영적인 것에 무관심하게 되어서 그 결과 불신앙이라고 하는 덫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잘 믿다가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이런 생활의 염려로 인하여 영적인 관심에 둔해지면 그러면 신앙의 덫에 걸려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죠. 삼십오 절에 보세요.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한 사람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방탕하고 타락하고 생활의 염려로 근심하며 살아간다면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죠. 그러면 그, 그들, 그들은 예수를 믿기 전에도 이미 이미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수를 믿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언제 올지 모르고 또 우리가 술 취함과 방탕함과 타락으로 살아가지 않고 생활의 염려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 그 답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할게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오 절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오늘 우리 삶의 모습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함도 없고 거룩한 삶도 없고 무정하고 원통하고 원통도 풀지 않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않고 사납고 선한 걸 좋아하지도 않고 배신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삶, 그게 바로 오늘 우리의 모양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는 세상 속의 모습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지뢰밭과 수많은 덫이 있는 그 삶을 피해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죄악의 덫과 이런 지뢰밭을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 뭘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능력을 받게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새로워지고 성령의 능력을 받습니다. 근데 현대사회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마귀의 제일 큰 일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도록 분주하게 만들고 기도할 필요 없게 만들고 기도해도 응답도 없는데 뭐하러 하냐라는 생각을 갖게 하죠. 그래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니 잠자게 되고 잠자니 깨어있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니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열 처녀의 비유 가운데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잠을 자는 다섯 처녀처럼 잠을 자다가 주님이 갑자기 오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왕좌왕 동분서주하면서 하다가 때를 놓치게 된다는 뜻입니다. 깨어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에만, 이 예배에만 깨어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살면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고 깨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다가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했습니다. 예배가 살지 못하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게 되면 저와 여러분의 영이 잠을 잡니다. 잠을 자고 기도의 능력도 기도하지 않게 되고 말씀을 보지도 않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우리는 세상의 방탕함과 그리고 세상의 타락과 생활의 염려에 빠져서 점점 불신앙의 덫에 빠지게 되고 또 세상 속에서 수많은 지뢰를 밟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구약에서는 지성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 은혜의 안개가 우리를 덮으면 우리 안에 있던 모든 문제들이 사라지고 지뢰도 사라지고 염려의 덫도 사라지게 됩니다. 예배의 핵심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이 두 가지가 왜 중요하냐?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를 가져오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왜 중요합니까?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지뢰를 피하고 덫을 피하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기도의 능력으로 이삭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기도로 된 사람입니다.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요셉 같은 기적 같은 은혜가 나오게 됩니다. 요셉이 애굽에 끌려가서 그 모진 고통 속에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에게 함께 주신 것은 그 사람뿐 아니라 그분의 부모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다음 세대에 무엇을 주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재산을 주길 원합니까? 좀 더 편안한 삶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아닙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줄 가장 중요한 유산은 믿음의 유산이요, 기도의 유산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살리고 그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복되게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의 덫에서, 염려의 덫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보기에 염려의 덫은 이거예요. 작은 건데 작은 근심을 크게 만드는 거예요. 별거 아닌데, 여러분 이런 거 있죠. 남, 제삼자가 막 염려하는 거 물어보면 아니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이렇게 염려를 크게 하냐, 그런 분들 계시죠? 있죠? 혹시 본인이라고 생각하시죠? 여러분, 그게 바로 염려의 덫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작은 건데 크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런 거, 그러니까 어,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우리가 서커스 요즘은 잘 없지만 서커스 단원들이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어린 코끼리를 잡아서 데리고 오면 이렇게 바닥에 못을 박고서 큰 못을 박고 요만한 쇠사슬, 이제 쇠살 하나 묶어 놓는답니다. 그러면 한 이 아기 코끼리가 벗어나려고 삼, 사일을 바둥바둥 한대요. 그러다가 이제 포기하는 순간이 딱 오면 그 다음부터는 가만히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해도, 해도 안 되니까. 그런데 놀라운 건요, 코끼리가 어린 아기로 있지 않잖아요. 크면 얼마나 큽니까? 이 톤, 삼 톤씩 되고 거대한 코끼리가 되잖아요. 그렇게 됐는데도 아기 때 묶었던 쇠사슬 그대로 놓으면 안 움직인답니다. 왜? 옛날에 해봤더니 내가 실패했거든. 그래서 지금 자기가 얼마나 거대해졌는지, 자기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잊어버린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당신을 묶고 있는 작은 쇠사슬이 있을까요? 여러분, 과거에 실패했던 것, 상처받았던 것 때문에 내가 이제 다시는 교회에서 봉사 안 해. 내가 다시는 교회 안 나가. 내가 다시는 사랑 안 해. 내가 다시는 믿나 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런 쇠사슬 묶인 경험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오십 년 됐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아, 우리 교회는 부흥이 안 되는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는 이 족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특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제 이 족쇄를 풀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그때보다 더 커졌다는 사실을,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능치 못할 일을 할 수 있음을 여러분이 믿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이 작은 쇠사슬, 마귀가 우리에게 묶어놓은 이 쇠사슬을 풀지 못하게 됩니다. 상처받았거나 사랑을 했다가 배신당했거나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평생을 사람을 믿지 않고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살겠다면 그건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마귀가 묶어놓은 그 쇠사슬 하나에 매여가지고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평생 못하는 불행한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저는 우리 항존직 여러분들께서 먼저 우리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고 기도의 자리에 먼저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될 때 놀라운 역사와 쇠사슬의 풀어짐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아기 코끼리 때 묶였던 그것, 삼 일 동안 해봐서 안 됐던 그 실패의 경험이 자기가 덩치가 커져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대한 힘을 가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채찍에 작은 쇠사슬에 매여 그냥 그 자리에 평생 산다면 그 코끼리의 그 힘은 어디다 쓸 거며 그 삶은 얼마나 비참하게 되겠습니까? 초대교회가요. 여러분, 우린 초대교회가 위대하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초대교회 성도들 보세요. 예수님 잡히실 때 열두 사도는 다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갔죠. 다른 제자들 말에 뭐합니까? 다 도망가요. 예수를 팔아먹고 도망가고 다 도망갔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있었냐? 여자들 몇 명 빼고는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들은 자기 자리 얻고 좋은 것 얻고 기적 얻고 이런 것만 생각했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살겠다는 생각 한 사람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백이십 명의 성도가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이 임하고 그 성령이 그들을 매이고 있던 불평과 원망과 부정의 쇠사슬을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그들이 한 게 뭐예요? 그들은 전도할 줄 알아서 전도를 했겠습니까? 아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쇠사슬을 끊어주시니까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한국교회가 이제 끝났다고, 이제 점점 줄 거라고, 더 이상 부흥도 안 된다고, 이제 유지만 해도 성공하는 거라고. 여러분, 이거 다 마귀의 쇠사슬인 줄 믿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이걸 끊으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아기 코끼리로 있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 믿음의 성장에서 성인 코끼리가 됐어요. 그 쇠사슬 한 방이면 끊어집니다. 항상 깨어있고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메인 체인을 끊고 나오는 길은 오직 하나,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받는 거다. 성령의 능력 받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때부터 전도하잖아요. 사랑하잖아요. 밥을 먹잖아요. 교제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탁월해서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우리 사회에서 들려지는 모든 부정적인 세상, 세상에서 들리는 소식은 다 부정적이지만, 그래서 우리도 부정적인 마음과 또 두려운 마음과 생활의 염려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 체인을 끊어버리고 성령의 능력받아 이제 깨어 기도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시작을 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다리를 묶고 있는 모든 쇠사슬을 끊어버리고 악한 영들을 벗어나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대림절을 기다리며 새해를 기다리며 새롭게 출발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성경은요, 기도할 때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가를 보여주는 놀라운 책입니다. 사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사를 삼만 삼백 명이 물리칩니다. 이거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입니다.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만 믿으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를 옥매고 있던 모든 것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거대했던 이 문제가 요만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되겠구나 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삶의 어려움 속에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시간에 기도하십시오. 아니, 그 시간에 기도하지 뭘 점저하고 근심하고 둘어 누워 있으면 무슨 답이 나오겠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성령이 임하면 우린 깨어 기도하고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게 되고 우리 교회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대림절을 이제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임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 깨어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악한 영의 쇠사슬을 끊고 이제 우리 모두 자유롭게 세상을 향해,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기쁨과 은혜를 기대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흑암에 사는 저희들에게 큰 빛을 보게 하여 주시기 위해서, 삶의 어려움으로 절망하는 분들에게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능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깨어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소망을 가지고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소망과 기쁨이 이곳에 머리 숙인 성도들에게 가득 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마음이 지치고 상하고 아픈 마음들이 있습니다. 병들어서 피곤하고 괴롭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때로는 삶의 문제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 말씀과 기도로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받아 그 모든 것을 부수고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가득 채워주셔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능력이 가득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